Nice shot! Enemy down! Expired! Cup! No mercy! Killing spree for enemy down! Target down! Expired! Target down! Kill! No mercy! Expired! Kill! Killing spree for the killed! Enemy down! Ex-
저 엠포 no parts라 가지고 그렇게 안 돼. 엠포 no parts로 다시 해요. 먼저 반칙은 오지게 다 써놓고서 엠포, 엠포하고 다 엠포에서 스카로 바꿨다고.
Loading!
뭐야 이게 왜 안 죽어?
Dead!
님 엠 기전 엠 기전 엠 기전 엠 기전. 님 엠 기전.
아, 엠포 한 개 쓰래. <laughs> 별걸 다 한다 진짜. 나왔는데 나와 나와. <laughs> 야, 망했다. 나 총 없다. 엠이십육이다. <laughs> 아이고, 또 이러면 총 없었다고 하겠지.
아닌가? 오케이.
Watch out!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벌레 새끼.
님님 다시.
아니, 공방, 공방 잘한 거 같나요?
총이 없다고, 님님 총이.
아니, 낙하를 그거 잘하셔야죠, 니마.
아니, 저희가 저 파는데 이 층에 총 없어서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 바로
응. 영신아 그걸
아니, 아니, Y자 내려놓고서 총 핑계 댈 거면 케이크로 꺼지세요.
와이자 일 층 갔대요.
어떻게
그냥 다시 하세요.
아, 그럼, 아, 오케이. 찐막으로 해. 너 Y자 오지마 총 탓할 거면. 다 존나 느려. 써? 나 앞에. <laughs> 아, 나 진짜 못 봐주겠네. 아, 핑계, 이번엔 또 무슨 핑계를 대실 건지. 친구야, 너랑 놀아줄 시간 없어. 결론, 너가 처발렸다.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낙하 먼저 내렸으면서. 아니, 니 팀원 걔 병신 새끼는 사이가 들고 지던데, 왼각에서. 나 왼각이었는데? 그래, 너가 개 못하니까 너, 너가 개 못하니까 개 못하는 팀원한테 낙하산을 맡겼겠지.
네. 또 뭐야 이거?
뭔 쏜다고야. 존나 웃기네. 아니, 다섯 판 해가지고 대매 두 판 다 쳐발리고, 공방도 다 쳐발리고.
처음에는 이제 사실 단순히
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총 탓할 거면 케이크를 가, 가라니까. 그건 너가 낙하를 못한 거야.
그니까 맞아. 이거 뒤집어. 이건 아니지.
에휴, 박제해줄게.
이거
구독자는 백 명이 넘지. 진이, 진이, 유튜브 진이라고 치면 나오나?
다시 만만하시고.
아니네.
아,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병신 새끼야. 다시 하든가요, 이 병신이야.
저희 본
나는 벌레지만,
인데요.
나는 벌레지만 내 파트너는 존나 잘해.
오, 듀오 이짜리 복자인데. 오, 이짜리.
어, 삼, 삼 점 육 다리로 존나 내려.
맨날 극함 있네요. 저는 쫄
아, 그래, 나는 벌레야. 나는 벌레인데 윤이랑 지금 너 사, 사 대 일로 못 당할 거야.
어, 어쩌라고요. 네, 리브란 욕 많이 안 했어요.
다시 하든가요, 이 병신.
그래서
그냥 그 복자 이짜리 홀몰마도 이짜리. 그냥 둘 다 병신. 별로
몽개는 십 년 정신.
병신한테, 병신한테 발리.
통이 없다고 병신아.
총이 없는 게 아니라 너가 낙하를 존나 못하는 거야, 빡대가리야. 너가 낙하를 존나 못하니까 너 존나 못하는 팀원한테 맡겨가지고 뒤진 거야.
모으면 다시 하든가요. 뛰라고요, 이 병신.
나 말했잖아. 총 탓할 거면 케이크로 빠지라고.
뭐지? 다시 하든가 너.
뭘 다시.
저희가 총만 먹으면 님들 그냥 둘 다 다 그냥 달라요. 금방 말해. 매드무비를 몇 개나 총을 병신아.
너, 너 유튜브 파봤자 너 친구, 친구들이 구독해서 세 명밖에 없잖아.
그냥 이자리 복자야. 넌 닥쳐 이 씨발년아.
나 이따리 복자 아니야, 이 병신 새끼야. 섯다리 복자야, 저번 시즌.
점 구오 복자잖아 이 족병신아.
이번 시즌, 이번 시즌은 삼 점 오로 정복자간데 떨군 거야, 병신아.
신명씨는 아우.